가게에 가보면 너무 힘들다는 소상공인들의 아우성 많이 들립니다. 경제지표를 보니 대전의 각종 지표가 그야말로 암울한 상태입니다.
수출이 줄고 고용도 악화되는 가운데 젊은 층의 인구 유출이 가속화되면서 경제 활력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이선학 기잡니다.
대전의 대표 상권인 서구 둔산동. 유동인구가 많은 소위 목 좋은 곳인데도 임대인을 찾지 못한 곳이 수두룩합니다. 임대 매물로 내놓았지만 권리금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영업하는 곳도 적지 않습니다.
미리 비워버리면 자기가 권리금을 못 받을 수가 있고 겉으로는 뭐 이렇게 잘 운영하는 것처럼 하고 이제 안으로 은밀하게 좀 이렇게 알아봐 달라.
실제로 대전의 신규 사업자 대비 폐업률은 80%로 전국 최고 수준. 새로운 가게 10곳이 생기는 동안 8곳은 문을 닫는다는 얘기입니다. 자영업 위기 속에 대전 경제를 먹여 살리는 수출도 크게 줄었습니다. 반도체 경기 침체로 실리콘 웨이퍼 등 반도체 부품 수출이 93% 급감하는 등 1분기 4.2% 감소에 이어 2분기에는 무려 9.7%나 줄었습니다. 고용지표도 좀처럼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2분기 대전의 실업률은 4.8%로 서울과 함께 전국에서 가장 높은 반면 고용률은 59.1%로 부산, 대구에 이어 전국에서 세 번째로 낮았습니다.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한 가운데 젊은 층의 대전 이탈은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지난 2015년 2만여 명이 빠져나간 것을 시작으로 매년 15,000명 안팎이 대전을 떠나면서 2년 뒤면 145만 명 선도 붕괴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특정한 연령층이 계속적으로 빠져나간다는 현상에 대해서 좀 우려가 있는 건 사실이고요. 예, 그런 측면에서 30대가 정주를 대전에 지속할 수 있는 그런 여건, 어떤 도시의 매력도를 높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한편 대전의 각종 경제지표가 암울한 가운데서도 대전의 아파트값은 연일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어 젊은 층의 대전 이탈을 막기 위한 집값 안정화 대책도 요구되고 있습니다. TJB 이선학입니다.